합시다. 치유와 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치유와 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우리 말씀의 제목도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자.
옆 사람에게 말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십시오.
여러분, 매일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세품교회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똑같이 성경을 보잖아요. 똑같은 성경을 보고 또 한 사람을 통해서, 한 목회자를 통해서, 설교자를 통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각자 각자에게 이 동일한, 그러니까 똑같은 설교자, 똑같은 말씀이지만 각자 각자에게 주신 은혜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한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듣게 되고 또 이 똑같은 성경을 보지만 각자 각자의 삶과 생활 가운데 주시는 말씀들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해야 될 게 뭐냐면 영적인 분별력을 구해야 됩니다. 따라서 영적인 분별력을 구하자. 여러분, 기도나 말씀을 들으면, 이렇게 기도를 하거나 말씀을 들으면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근데 그 말씀을 들을 때 어떤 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데 때로는 내 생각, 내 음성이 들릴 때도 있고 때로는 사단이 주는 음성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걸 분별합니까? 우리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음성인지 내 생각인지 아니면 혹시 사단이 주는 음성이 아닌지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해주는 게 있는데 뭐냐면 마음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을 먼저 주님께 드리는 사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인지 내 생각인지 내 음성인지 아니면 사단이 주는 음성인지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100%는 아니지만 그 기준이 되는 게 있는데 첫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음성은 내가 움직이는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은 내가 움직이는 것이다.
네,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듣잖아요. 아니면 이제 성경을 보잖아요. 아니면 기도를 할 때 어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음성을 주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면 내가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네가 사랑해라. 네가 용서해라. 네가 먼저 찾아가라. 라고 하면서 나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두 번째 따라 사람의 음성은 남에게 적용한다.
사람의 음성은 남에게 적용한다.
내 생각일 경우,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내 마음일 경우는 자꾸 남한테 적용하는 거예요. 쟤가 나한테 와서 사과해야지. 당신이 이렇게 해야 돼요. 당신이 기도해야 돼요. 라고 하면서 남에게 적용합니다. 이거는 대부분 내 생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 따라 사단의 음성은 관계를 파괴하고 시기와 질투를 일으킨다.
시기와 질투를 일으킨다.
그렇습니다. 사단의 음성은 관계를 파괴해요. 그리고 시기와 질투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인지 내 생각인지 사단의 음성인지 구별하는 방법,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본문에 얘기하기를 같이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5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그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무슨 뜻인가? 여러분, 미네소타 대학에서 이 쌍둥이들을 연구를 했답니다. 근데 이 쌍둥이들이 아주 어렸을 때 입양이 되거나 헤어진 그런 쌍둥이들을 나중에 추적해서 찾아보니까 마흔이 되고 쉬운이 돼서 만났는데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 그들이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너무 비슷한 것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갖고 왔는데 읽어드리면 47세인 오스카와 잭이라는 형제가 있는데 이 형제는 아빠는 유대인이었고 엄마는 독일계 모친이었답니다. 그래서 이 형제가 헤어지게 됐는데 아빠에게 맡겨진 쪽은 유대인으로 키워지고 엄마에게 맡겨진 쪽은 그 독일 나치의 그런 교육을 받았대요. 전혀 다른 교육이죠. 근데 이들이 다시 만났을 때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40이 돼서 47세가 돼서 다시 만났는데 두 남자가 모두 콧수염을 기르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금테 안경을 쓰고 있었고 그들의 버릇과 기질은 비슷했으며 둘 다 스파이시한 음식을 좋아했고 달콤한 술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되게 웃긴 얘기인데 변기에서 소변을 보기 전에 항상 물로 변기를 닦고 소변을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피와 함께 버터를 듬뿍 바른 빵을 좋아했고 이런 일들이 있었답니다. 또 다른 케이스는 그 짐이란 사람과 짐 레위라는 사람이 1940년 일란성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헤어졌다고 합니다. 생후 한 달 만에 각각 입양이 돼서 1979년에 다시 만났다고 합니다. 근데 둘 다 만났는데 보니까 어릴 때 토이라는 이름의 개를 각각 데리고 있었대요. 헤어졌는데 그 강아지 이름을 토이라고 줬대요. 그리고 둘 다 손톱을 뜯어먹는 버릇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잠버릇이 까다롭고 편두통과 고혈압을 앓고 있었고 그 다음에 린다라는 이름의 부인을 얻었답니다. 둘 다 부인의 이름이 린다였답니다. 너무. 그리고 그 다음에 아들의 이름이 한쪽은 제임스 알렌, E를 넣었고 알렌을 썼고 한쪽은 제임스 알렌인데 A를 넣어갖고 제임스 알렌이라는 이름을 줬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만큼 유전자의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일란성 쌍둥이가 헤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전자의 힘에 의해서 자기도 모르게 동일한 것들을 결정하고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왜 이야기를 합니까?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 믿는 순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유전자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 안에 DNA가 예수 그리스도의 DNA로 바뀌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유전자를 갖고 살아가는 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유전자로 살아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을 닮고 싶고 예수님이 행하는 것들을 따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쌍둥이가 헤어져서 똑같은 그런 것들을 선택하듯이 우리가 예수님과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도 모르게 부모님을 닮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주한이가 신발을 갖고 왔어요. 파란색 신발을 갖고 왔는데 이 이유인 즉슨 뭐냐면 자기 신발이 작아졌대요. 그래서 하준이를 준다고 해서 갖고 온 거예요. 물론 그 신발이 작지가 않습니다. 근데 <laughs> 작대요. 그러고서 갖고 옵니다. 그러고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엄마가 그렇게 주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들도 그 신발이 안 작아졌는데 하준이 준다고 갖고 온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부모님 닮는 거 아닙니까? 여기 애기 현서가 있는데 현서 보면 참 애교가 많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애교가 너무 많은데 보면 엄마의 명희자매도 참 애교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 할머니를 보니까 할머니도 애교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안 대대로 애교가 많은 거예요. 그게 바로 이게 부모님을 닮아가는 유전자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있는 DNA가 바뀌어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유전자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처럼 헌신하게 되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마음이란 무엇인가? 첫 번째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따라합시다. 희생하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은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희생하는 마음입니다.
희생하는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그 자리를 포기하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인간처럼 되셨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희생을 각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희생을 각오해야 된다. 선교지에 있을 때 아프리카는 이 시간 개념이 잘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 선교사는 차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결혼식이 되면 이 교회까지, 뭐 교회가 멀지 않은데 교회까지 이 선교사님 차를 타고 신부를 태우고 착 가면 그 얼마나 그 현지인들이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마사이 우리 또 우리 사역지에서 일하던 자매가 전도사님한테 시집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10시까지 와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프리카가 좀 시간을 잘 안 지키는 거 알기 때문에 네, 한 2시간 뒤에 갔습니다. 12시에 갔습니다. 물론 그때까지도 준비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기다리는데 아무래도 신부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신부가 나와야 태우고 교회를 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몇 시까지 기다렸을까요? 네, 3시 반까지 기다렸습니다. 왜냐면 4시가 넘어가면 이 아프리카 기독교 법 중에 4시가 넘으면 주례를 다음 날로 옮긴대요. 그래서 4시 전에 도착해야 하기 때문에 네, 10시에 오라고 해놓고서 네, 3시 반에 태우고 갑니다. 그랬더니 뭐 한참 기다렸죠. 뭐 한 5시간 정도 기다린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이 아프리카에서는 비일비재합니다. 그랬더니 갔다 왔더니 그 선교지에 있던 선배 선교사님 사모님이 하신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직까지 가슴에 남는데, 무슨 말씀하셨냐면 요즘에 순교는, 순교란 표현, 요즘의 순교는 시간을 내어주는 거다. 근데 그 말이 좀 가슴에 와닿습니다. 따라합시다. 지금의 순교는, 지금의 희생은 내 시간을 내어주는 거다. 여러분, 요즘 얼마나 참 바쁜 시대 아닙니까? 예, 할 일도 많고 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어떤 시간을 내어서 예배를 드린다. 주일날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날씨도 더 좋아져요. 그런데 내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 이것이 순교고 이게 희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 예전에 할 때 정경호 목사님, 02080 한국지부의 대표이신 그 정경호 목사님이 되게 바쁘신 분 아닙니까? 강의도 많고 사역이 많은데 그분과 교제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자매가 상처가 있고 해서 상담을 신청을 했답니다. 근데 그 청년이에요. 목사님한테, 목사님 시간 있으세요? 왜? 그러니까 제가 고민이 있는데 상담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물론 있지. 예. 그 뒤로 시간이 쫙 있는데 강의할 건데 밑으로는 이렇게 핸드폰으로 막 뭡니까? 약속들을 다 취소하면서 그 자매한테 시간 많아 하면서 이야기를 2시간, 3시간씩 들어줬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이만큼 우리의 시간을 내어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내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은 바쁘다, 그래서 못했다, 이건 다 핑계입니다.
아우, 너 요즘 너무 바빠서 내가 예배하지 못했고요. 내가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했고요. 내가 너무 바빠서 당신한테 연락하지 못했고요. 이건 다 핑계입니다. 왜냐면 마음이 있으면 아무리 바빠도 한다는 겁니다. 제 경우를 보니까 저도 아프리카 있을 때 사랑하는 그때는 애인이었죠. 예, 애인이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전화를 합니다. 그것도 3분. 예, 아프리카 또 전화국까지 가야 됐어요. 버스를 타고 1시간에 걸쳐서 전화국 가서 그 옛날이기 때문에 아프리카 전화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뭐 교환생에게 연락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맨날 토요일 날 그 시간이 되면 시차를 맞춰서 꼭 가서 아무리 바빠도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왜입니까? 사랑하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여러분, 바쁘다, 뭐 바빠도 시간이 없었다, 이건 다 핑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자기의 시간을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잘 내어주는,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이웃에게 주는 그 예수의 마음을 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같이 되시고. 두 번째 마음은 다 겸손한 마음, 낮추는 마음이다. 예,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건 첫 번째 희생의 마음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걸 하기 전에 우리 한번 이거 한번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면 시간이 안 아깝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시면 시간이 안 아깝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면 이웃과 보내는 시간이 안 아깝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예요. 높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에스겔서 28장 여기 뜰 건데 한번 볼까요? 에스겔서 28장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28장 14절, 15절, 16절, 17절 읽어봅시다. 15절부터 시작. 너는 기름 부음을 받던 덮는 그룹이여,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칭을 받던 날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모욕이 풍성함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덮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고 화강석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우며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네가 내 땅을 던져 열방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이 말씀은 뭐냐면 바로 사단이, 그러니까 천사였던 그가 타락을 해서 사단이 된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사단은 원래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천사였는데 그가 교만하여져서 타락한 것이 사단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사단의 그 성질을 나타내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이고 악한 사단의 마음은 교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을 품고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겸손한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예, 잠언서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16장 18절 말씀입니다. 네, 있죠? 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교만한 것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희생의 마음이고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겸손한 마음은 나보다 남을 더 좋게 여기는 거예요. 남을 칭찬하고 남을 높여주는 거예요. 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있는 척, 잘난 척, 영적인 척, 거룩한 척 하지 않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남을 존중해주고 권위를 존중하고 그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이 겸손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하고 있을 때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면 교만입니다. 내가 잘하는 것 그것 때문에 남을 무시하면 교만입니다. 그러나 내가 잘하는 것으로 남을 섬기면 그것이 겸손이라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뭘 잘해요. 음악을 잘해. 근데 이것 때문에 너는 이거 뭐 피아노도 못 치지, 너는 드럼도 못 치지 하면 이거는 교만이지만, 내가 갖고 있는 내 드럼 잘 치는 걸로, 피아노 잘 치는 걸로 예배를 섬긴 것, 이것은 겸손이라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읍시다. 8절 말씀 읽읍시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따라서 순종의 마음이다. 복종하는 마음이다. 여러분, 복종은 순종보다 한 단계 더 높습니다. 무조건 따라가는 것이 복종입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예 하는 것이 복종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복종하는 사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 말씀을 먼저 한번 읽을까요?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 먼저 읽을까요? 네, 요한일서 4장 20절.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옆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보이는 형제 아닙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보면 여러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보이는 권위에게 순종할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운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이 복종과 순종을 배우는지 아십니까? 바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것을 배우는 겁니다. 목회자가, 담임 목사가 똑똑하고 잘나서 하나님의 앞에 세우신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권위로 세우신 겁니다. 포지션을 준 거예요. 여러분, 찬양 리더가, 셀 리더가, 아니면 무슨 집사님이, 권사님이, 이런 포지션이 그분이 똑똑하고 잘나고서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세우신 권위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을 배워가면서 교회, 가정에서도 남편에게 가장으로서 주신 그 권위 아래 복종함으로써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을 우리를 훈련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여러분의 권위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상사를 왜 주셨습니까? 나보다 못할 수 있어요. 성질이 나보다 더 더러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상사를 내 권위로 줬다면 그것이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그래서 훈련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순종이 잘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답시다. 믿음은 순종에 달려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의 권위자들의 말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회사 같으면 직장 상사의 말에 인데 사장님 얘기 듣지 않아. 그러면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거기서 훈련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교회 셀리더의 말에 순종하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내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순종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대로 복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라. 예수 그리스도의 유전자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DNA가 우리 몸 안에 새겨져서 그냥 내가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처럼 희생하고 겸손하고 섬기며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른 종교에서 마음을 비우라고 합니다. 그죠? 어떤 종교에서 마음을 비우라고 합니다. 뭐 요가를 할 때도 마음을 비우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우리는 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세계를 품는 교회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우리 주님 말씀하시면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